네, 안녕하세요. 잡다한 브랜드의 브랜든입니다. 오늘은 어제 3월 12일 수요일 차트 횡보하는 구간 거기에는 설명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면은 여기 딱 봐도 횡보 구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잡냐면 여기 저점 있잖아요. 저점을 잡아요. 그럼 하나 밑에 잡고 그 다음에 위에 499, 500이 매물대거든요. 보시면은 500 근처에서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보통 500, 600, 100 정도 단위로 매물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줄여볼게요. 자, 보시죠? 이렇게 매물대가 잡혔어요. 그죠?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내려왔다가 근처 저가, 그죠? 여기랑 닿죠? 좌측에 여기, 여기 이 부분이랑 여기 이 부분, 그죠? 밑에 지지까지 내려왔죠? 그 다음에 저는 좀 더 러프하게 좀 넓게 전일 최저가로 잡았어요. 최저치로. 그 다음에 매물대 보시면 제가 어제 써놨는데, 자, 보세요. 지금 여기 써놨죠? 19,520, 그죠? 19,520이면은 볼게요. 지금 여기가 19,500 정도란 말이죠. 그러면은 500에서 한 20 뛰었어요. 그죠? 500에서 20 뛰었으니까 여기죠. 한 520 정도, 이 정도 잡은 거예요. 여기다가 MIT 걸어 놓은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 19,360, 19,360에 걸어놨죠. 그죠? 그러면 360이면 한 이 정도란 말이죠. 그죠? 이 정도. 여기 밑에 파란 선 지지 그어놨죠. 여길 벗어났을 때 이제 딱 체결되게끔. 그러면은 벌써 수익이, 볼게요. 여기 걸어놨었죠. 520 위에 거거든요. 여기는 500이고 이제 여기를 뚫으면은 체결하게끔. 여기 520 걸었죠. 500에서 20에서 500, 한 20포인트 잡으면 벌써 첫 번째 단에 539까지 올라왔죠. 그죠? 여기 다음 거 볼게요. 542. 벌써 끝났죠? 50만원. 수익이 났죠. 이런 식으로 횡보 구간에는 그렇게 잡아놓고, 이렇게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죠? 말이 간단한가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횡보 구간에는 이렇게 저점하고 고점, 예, 지지를 그어놓은 다음에 선을 그어 놓으신 다음에 거기서 이제 벗어나면, 예, 체결되게끔 한 좀 넓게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예, 넓게 잡으시고 뭐 이렇게 가지고 잡으셔서 매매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우선 좀 지워놓고요. 오늘도 계속 보면은 뭐, 네, 계속 오늘 보면 지금 11선, 예, 저항 맞고 좀 떨어지고, 여기도 또 51선, 51선인데 500에서 또 저항을 맞았죠. 예, 그죠? 그 다음에 21선에서 11선, 21선, 21선인데 500에서 저항 맞고 떨어지고, 500이 매물대예요. 매물대고. 그리고 일봉상 한번 볼게요. 일봉상 보시면은 지금 5일선 맞고 떨어지죠. 지금 추세는 거의 뭐 매도라고 보시면 돼요. 예. 네, 주봉도 보면은 지금 어제 이제 뚫고 내려왔고요. 뚫었죠. 61선. 네, 주봉은 61선 뚫고 내려왔고요. 지금 보면 진짜 어떻게 보면 17,000까지도, 예? 17,000까지도 갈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렇습니다. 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